안녕하세요.
너 이거
재밌으신가요?
하와이요.
더워요?
안녕하세요. 여기는 뚝섬 유원지입니다.
오늘 저희는 뭘 하러 왔나요?
너무 갑작스러운데.
아, 본인 소개부터 먼저 해주셔야죠.
네, 저는 나영입니다.
제 첫 브이로그에 출연해주셨어요.
와우.
감사합니다.
나 아직 진짜 허락을 안 해. 만약 허가가 나면 이게 공개가 되겠죠?
예. 사실 예전에 장난삼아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. 그때는 비공개로 그냥 장난삼아 만든 건데 그때도 망했죠?
네.
그때도 따릉이를 타러 왔는데 오늘도 따릉이를 타러 왔어요.
근데 따릉이 한 대만 구했어요. 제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따릉이와는
빠이빠이.
탈 운명이 아닌가 봐요, 제가.
진짜 따릉이 하나는 쉽게 했는데 나영이 거는 1시간 반을 해도 안 돼가지고 대여소에서 겨우겨우 빌렸어요.
<laughs> 힘이 없는 이유가 저희가 4시에 카페를 나와서 내 목소리보다 매미 소리가 더 큰 건 뭐지?
말을 다 씹어 먹는데요? 너 말하지 말라.
4시에 나왔는데 지금이 5시 반이에요. 무려 1시간 반을 자전거 이거 따릉이 타려고 시간을 다 허비했어요.
너무 힘들어요 지금. 탄 거는 10분도 안 되는데 한 2시간은 탄 것 같다.
지금 얼마나 힘드냐면 귀가 먹혔어, 하나도.
<laughs> 나만 그런 줄. <laughs> 나만 그런 줄. 그래서 나 지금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려.
지금 여기 비행기 안에 있는 건지 지금 잠수하는 건지 지금
아니 그래서
멍해가지고 지금 먹혀 있거든요.
그래서 나 지금 계속 내 몸이 안 좋구나.
우리 나이 들어가지고. 출발한 지 3분도 안 돼서 중간 그늘에 앉았습니다.
왜 2분도 안 돼서 그늘에 앉게 되었냐면 오르막길이 있었어요.
그리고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저는 자전거 탈 때 좋았던 이유가 노을 보면서 해질 때 타면 진짜 멋있거든요. 근데 오늘따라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너무 뜨겁습니다.
지금은 너무 힘들어요.
지금 6시 다 돼가는데 햇빛이 이렇게 쨍쨍합니다.